이날 클럽 거리 골목 지나가셨다고 하셨죠?
네.
그럼 그때 그 길에 있던 사람도 보셨겠네요?
네.
사건 용의자 인상착의에 기억하는 대로 말씀해주세요.
미니 원피스에
잠바를 입고 있었어요.
그 가죽 잠바? 초록색 두건도 쓰고 있었고요.
또 다른 특이사항은 없던가요?
야밤에 선글라스도 쓰고 있더라고요.
끝인가요?
확실진 않은데
숨어서 담배를 피는 것 같았어요.
아씨. 이거 알잖아, 너. 알죠, 성냥. 이걸 누가 몰라요? 저기 아줌마. 아니, 언니. 지금 당신 이걸 몇 번째 물어보는지 알아요? 그러니까 계속 듣기 싫으면 똑바로 대답하라고. 똑바로 대답해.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언니, 질문이나 똑바로 하세요. 어? 언니! 언니도 이거 써요? 지금 이건 안 나오는 건데. 현장에서 주웠어. 에이, 그래서 이게 내 거다? 내 건 가방에 있지.